처음 당신을 만났죠. 만나자마자 울었죠. 기뻐서 그랬는지 슬퍼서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 드릴 것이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 그러고도 그땐 고마움을 몰랐죠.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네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힘드셨다는 걸 이제 알아요. 나 때문에 많이 우셨죠. 그땐 왜 그랬는지 몇 번이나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 내 작은 선물에 너무 감동 마세요. 당신은 나에게 세상을 선물했잖아요. 잘할게요. 내가 잘할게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당신은 나의 어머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에서 음악치유와 사회봉사라는 이름의 수업으로 함께 모이고 있는 클래스이고요. 저는 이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연세대 교목실 겸임교수 김영민입니다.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는 배경이 달라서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편집 과정 중에 영상 파일 하나가 사라지는 바람에 부득이하게 다른 배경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멘트를 제외한 공연 영상은 차질 없이 나갈 예정이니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수구 자원봉사센터와 함께하는 재능나눔 V-온에어, 이번 학기 저희 클래스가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벌써 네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곧 다가오는 어버이날을 맞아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 불러드릴 노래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곡은 라디라는 가수가 불렀던 엄마라는 노래를 불러봤는데요. 엄마라는 이름만 불러도 눈물이 날 것 같고 가슴이 아파오는 것, 그것이 저희들의 마음이기도 하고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부모님들께서 또 부모님들을 생각하실 때 가지는 마음이 아닐까 싶어서 이 노래를 불러보았습니다. 이후에 이어지는 노래들은요, 우리 클래스 학생들이 부모님들께 직접 연주해드리고 불러드리는 마음으로 한 곡 한 곡 선곡해서 불러드리겠다고 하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나눠드리는 멘트들과 이야기들 또 노래들을 들으시면서 부모님들 마음속 따뜻한 위로와 응원과 또 따뜻한 행복으로 노래들이 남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곡의 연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잘 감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치외교학과 이사학번 장재원입니다. 제가 연주할 노래는 플라워 댄스라는 노래인데요. 제가 살짝 편곡을 해봤고요. DJ 오카와리가 이 노래를 작곡을 할 때 꽃이 피고 지는 과정을 떠올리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의 삶이 피고 지는 과정을 떠올리면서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피어나고 지는 과정에서 항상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시는 부모님들에게 이 노래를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노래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잘 들어주세요.
제 이름은 김도환이라고 하고요. 저는 부모님들을 위한 사랑 노래인 Fly Me to the Moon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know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joy. Let me sing forevermore. 'Caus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ll I adore. Oh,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 love you. Fill my heart with joy. Let me sing forevermore. 'Cause you are all I long All I worship and all I adore. Oh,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 love you.
안녕하세요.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24학번 김동우라고 하고 부모님을 위한 무대로 오반의 행복 불러보겠습니다.
난 보기가 쉽죠. 적응이 빨라서 착한 척하는가 싶고 필요도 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져 불면이 싫죠. 잠 못 자는 건 아마도 습관이 돼버렸나 봐요. 열등감이 깨어날 때마다 난 19에 내가 너무나 그립죠. 나도 불쌍한 티 내고 싶은데 왜 넌 아무것도 몰라요. 어른인 척하는 내가 힘든 게 왜 그러는 척이 됐나요. 이겨낸 나는 무시받는 것까지 이겨낸 다음에야 이해받는 건가요. 사랑이 없이 무너진 난 그저 어린 거래요. 아빠 행복하자 그래도 아들이 돈을 벌어 아빠 향수까지 사줘. 80만원짜리 하루 낭비해도 어딜 가든 여유롭게 매일마다 택시 타고 다녀. 웃기지 그래 맞아. 엊그제까지만 해도 동전 모으러 길역 타고 하루 종일 아르바이트하던 내가 잊어 있었던 100만원은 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미안해 누나들. 갓 20살이 됐던 어린 난 집에 가져다가 주는 생활비 20만원이 왜 그렇게까지 아까웠을까. 큰 누나의 결혼식 축가 열어버린 그 타객 정보는 몰랐을걸. 아마도 동생은 철없이 받아버렸지. 아름다운 신부의 눈물은 30만원. 감사해 아직도 얻어먹었던 편의점 도시락. 민규 태원이 먹고 싶은 거 전부 시켜. 이 정도 내가 사줄 거니까. 지수 형이 사준 치킨 손에 쥐어준 5만원 귀엽게 걸어 전화를 꼭 받아 사줄 수 있지. 나 이제 돈만 어느 누구한테도 안 벌리네. 난 행복해. 근데 아직도 너무 힘들어. 난 배부른데 자꾸 찾아가 불안 속으로 일부러. 난 인정받고 싶어. 난 위로받고 싶어. 난 행복하고 싶어. 난 사랑. 난 포기가 쉽죠. 적응이 빨라서 착한 척하는가 싶고 필요도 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져 불면이 싫죠.
잠 못 자는 건 아마도 습관이 돼버렸나 봐요. 열등감이 깨어날 때마다 난 19에 내가 너무나 그립죠. 나도 불쌍한 티 내고 싶은데 왜 넌 아무것도 몰라요. 어른인 척하는 내가 힘든 게 왜 그러는 척이 됐나요. 이겨낸 나는 무시받는 것까지 이겨낸 다음에야 이해받는 건가요. 사랑이 없이 무너진 난 그저 어린 거래요. 아빠 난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니 사실 내가 제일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빠 전화 받을 때마다 웃고 있으면 좋겠어. 근데 어린 난 그 정도 목소리밖에 못해줘. 빈 집안을 혼자 정리 지하철을 타고 돌아가게 해서 미안해. 밥 먹은 니랑 묻지 말아줘. 아빠보다 맛있는 걸 훨씬 많이 먹어 미안해. 너들한테 더 기죽지 않게 해줄게. 돈은 돈 네 귀환하게 더 벌게. 저 사람들은 나의 성공이 가짜라고 말을 해도 경우를 위해서 이겨내볼게. 버려진 사랑마저 거짓이 되고만 가져. 괜찮지가 않아도 가고 길을 막어. 사실 그는 나도 아빠를 위한 것도 아냐. 나를 위해 지금도 너의 불행을 팔아. 어디까지지 어디까지가 멀리 보라는 말이 끝. 어린 나이지 어른스러워지는 게 아직도 그런 척할 수밖에 없는 나의 꿈. 나도 나의 성공을 인정받고 싶어. 나도 나의 슬픔을 위로받고 싶어. 아빠 나도 행복해지고 싶어. 이제 날 미워하는 내게 사랑을 받고 싶어. 쉽죠. 적응이 빨라서 착한 척하는가 싶고 필요도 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져 불면이 싫죠. 잠 못 자는 건 아마도 습관이 돼버렸나 봐요. 열등감이 깨어날 때마다 난 19에 내가 너무나 그립죠. 나도 불쌍한 티 내고 싶은데 왜 넌 아무것도 몰라요. 어른인 척하는 내가 힘든 게 왜 그러는 척이 됐나요. 이겨낸 나는 무시받는 것까지 이겨낸 다음에야 이해받는 건가요. 사랑이 없이 무너진 난 그저 어린 거래요. 쉽죠. 적응이 빨라서 착한 척하는가 싶고 필요도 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져 불면이 싫죠. 잠 못 자는 건 아마도 습관이 돼버렸나 봐요. 열등감이 깨어날 때마다 난 19에 내가 너무나 그립죠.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재학생 권은교라고 하고요. 오늘 저는 가수 이적의 같이 걸을까라는 곡을 불러보려고 합니다. 이 곡의 가사를 들으면 저희가 살면서 오르기 힘든 비탈길을 만났을 때 옆에서 같이 걸어주신 부모님들이 생각이 나서 고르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저희가 부모님들의 곁에서 함께 걸어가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하면 잠깐 쉬어가. 갈 길은 아직 머니까 물이라도 한 잔 마실까. 우린 이미 오래 먼 길을 걸어온 사람.
사람들이니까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길을 잃을 때도 있었지. 쓰러진 적도 있었지. 우후. 그러던 때마다 서로 다가와 좁은 어깨라도 내주어 다시 무릎에 힘을 넣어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어느 곳에 있을까? 그 어디로 향하는 걸까? 누구에게 물어도 모른 채 다시 일어나 산을 오르고 강을 건너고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네, 네 곡의 곡들 연이어서 들어보셨습니다. 피아노 연주와 가요, 팝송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곡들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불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어떻게 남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아들, 딸들이 어머니, 아버지께 불러드린 노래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래오래 따뜻한 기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불러드릴 곡은요, 인순이라는 가수가 부르셨던 아버지라는 노래를 마지막으로 불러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그렇게 지내왔던 우리 가족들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갈 때가 있지요. 결국 마지막에 남는 것은 내가 미워했지만, 내가 아파했지만 결국엔 내가 사랑했었다라고 하는 마음들이 남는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 우리 서로에게 따뜻한 안부를 묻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동안 고백하지 못했던 우리의 사랑과 또 우리의 마음을 잘 표현해보는 시간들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생들도 이 기회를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 감사하다고 사랑한다고 노래에 담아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 사랑의 마음이 따뜻하게 간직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연은요, 마지막 곡 아버지를 끝으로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걸음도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얼마나 바라고 바래왔는지 눈물이 말해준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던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다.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 제발 내 얘길 들어주세요. 시간이 필요해요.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슴 속 깊은 곳에 담아두기만 했다. 그래 내가 사랑했었다. 긴 시간이 지나고 말하지 못했었던 그래 내가 사랑했었다.